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미니어쳐 타르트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타르트는 어, 생크림을, 타르트판을 만들고 생크림을 올리고 그리고 소스를 올리던지 아니면 토핑을 올리던지 할 건데 저는 지금 과일 토핑이 없어요. 그래서 조그만한 마을에서 후기를 찍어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laughs> 돈이 없어갖고 더구나 뭐 어린이날도 다 지나갔고 그때 미니어쳐 재료를 다 살 때 깜빡하고 과일 토핑을 안 사서 그냥 전 소스로 하도록 하겠고요. 이번에는 처음으로 레진이 등장하는 겁니다. 아닌가? 레진 아닌가? 목공풀 아니면 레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천사점토 준비해주세요. 아, 이건 여기다가 그냥 생크림 칠해놓은 건데 신경 쓰지 마시고 천사점토를 적당량 떼어내주시고 동그랗게 하셔서, 아니 동그랗게 하신대요. 그 갈색으로 조색해주세요. 이렇게 조색을 해주세요. 실제로는 지금 영상보다 한 두 배는 더 진하거든요? 이 정도보다 더 진해요. 이걸 바꿔야 되려나? 잠깐만요. 이 정도, 이 정도입니다. 자, 이제 얘를 동그랗게 해서 뭐 자나? 자나 그런 걸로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뭔가 금이 안 갈 것 같은 그 부분으로 해야겠죠? 갈라짐이 없게 잘 해주세요.
이 정도 길이로 해줬습니다. 자, 이제 단면도나 뭐 도구 칼로 이렇게 모양을 내주세요. 이렇게 내주었어요. 자, 이제 여기에 구멍을 뚫거나 아니면 그냥 그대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구멍을 한 번만 뚫어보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도트봉으로 꾹꾹, 꾹꾹 말고 좀 자연스럽게 눌러주세요. 조금만 해주셨으면 이제 생크림을 짜줄 겁니다. 생크림아.